86. 편 여호와여 나는 권고하고 궁핍하오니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소서 내가 종일 죽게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유하기를 즐기시며 죽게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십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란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사와 같음도 없나이다 주여 주의 지으신 모든 열방이 와서 주의 앞에 경비하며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리이다. 대저주는 광대하사 기사를 행하시오니 주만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우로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유하게 하소서. 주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영토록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가 그사 내 영혼을 깊은 음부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가 일어나 나를 치고 강포한 자의 무리가 내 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극률이 여기시며 은혜를 베풀고.

그 기지가 성산에 있으며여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내가 라합과 바벨론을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단 말하리라 보라 불레색과 두로와 구수여 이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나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춤추는 자는 말하기를 나의 모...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88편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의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로 주의 앞에 달하게 하시며 주의 길을 나의 부르짖음에 기울 이소서. 대전 나의 영혼에 곤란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음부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인정되고 힘이 없는 사람과 같으며 사망자 중에 던지운 바 되었으며 살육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 이다. 주께서 저희를 다시 기억지 않으시니 저희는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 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 곳 음침한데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 주의 모든 파도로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아는 자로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로 저희에게 가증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인하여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죽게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사망한 자에게 기사를 보이시겠나이까 유혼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사와 이집의 땅에서 주의 의를 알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죽게 내가 부르짖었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탈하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내가 소시부터 곤란을 당하여 죽게 되어 싸우며 주의 두렵게 하심을 당할 때에 황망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렵게 하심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나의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89편 내가 여호와의 인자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종 다유색의 맹사기를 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내 위를 대대히 세우리라 하였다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찬양하리이다. 대저 공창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권능 있는 자 중에 여호와와 같은 자누구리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어미 하시오며 둘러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신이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한 자 누구리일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흉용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평정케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압을 살육당한 자같이 파수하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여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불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의 능력이 싸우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 는 높으시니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에 기초라, 인잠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시니라. 우리 뿌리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으니이다. 주께서 이상 중에 주의 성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돕는 힘을 능력 있는 자에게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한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종 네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으로 부었도다내 손이 저와 함께하여 견고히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저에게서 강탈치 못하며 악한 자가 저를 곤곡해 못하리로다. 내가 저희 앞에서 그 대적을 박멸하며 저를 한나는 자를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저와 함께 하리니, 내이름을 인하여 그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그손을 바다 위에 세우며, 오른손을 강 들이. 세우리니 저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저로 장자를 삼고 세계 여왕의 으뜸이 되게 하며 저를 위하여 나의 임잠을 영구히 지키고 저로 더불어 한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그 후손을 영국하여 그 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면 내 규례대로 행치하냐며 내 율례를 파하면내 계명을 지키지 않냐면 내가 지팡이로 저희 범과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저희 죄악을 징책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잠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파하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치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 적다이에게 거짓을 아니할 것이라. 그 후손이 장구하고 그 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궁창에 확실한 증인 달같이 영원히 견국해드리라 하셨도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부음 받은 자를 놓아서 물리쳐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어 와서 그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저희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보장을 회포하셨으므로 길로 지나는 자들에게 다 탈출을 당하며 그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저희 대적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저희 모든 원수로 기쁘게 하셨으며 저희의 칼날을 둔하게 하사 저로 전장에 서지 못하게 하셨으며 저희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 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 소년의 날을 단축케 하시고 저를 수치로 덮으셨나이. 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혼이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태가 얼마나 단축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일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유세게 맹세하신 이전 인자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에 받은 회방을 기억하소서 유력한 모든 민족의 회방인 내 품에 입사오니 여호와여 이 회방은 주의 원수가 주의 기름 부음받은 자의 행. 행동을 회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다 아. 구십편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 신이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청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같으니 아침에 돋는 풀같은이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별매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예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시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년수가 70이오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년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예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일까? 주의 종들을 긍일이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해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곤고케 하신 날스대로와 우리의 화를 당한 연스대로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